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 삼, 이, 일, 출발! 자, 안녕히 다녀오세요. 자, 잘 다녀오세요. 아, 좋습니다. 차량 많이 있으세요.
장학증서 볼트몬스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한국형 전기자전거 볼트몬스터 임창현 대표입니다. 먼저 제십일 회 행복한가게 마라톤 대회를 축하드립니다. 특히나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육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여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. 행사의 취지인 소외계층 돕기 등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이런 행사가 앞으로도 더 많아졌으면 하며 볼트몬스터도 늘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